할렐루야. 새벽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420장입니다. 420장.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전민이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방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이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히 임하도록 기도하시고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 주시고 우리 추운 겨울철에 어르신들 교회 출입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합심하여 한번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성령의 역사하시고 주님의 영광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도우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시고 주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곳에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권능 역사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도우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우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삶을 지키시고 저들의 건강을 지키시옵소서. 육신이 연약하여 힘들어하는 저들 위로하시고 새 힘 더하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마음이 아파 힘들어하는 자들에게 마음의 병을 치유하시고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자들에게 성령의 위로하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주여 도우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놀라운 능력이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우시옵소서. 주일학교를 긍휼히 여기시고 유치부와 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함께 하시고 어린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하시고 물질을 투자하며 시간을 투자하며 인력을 투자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함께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가정교회 목장을 기억하시고 목장을 모일 때마다 성령이 함께하시고 치유의 영이 함께하시고 치유가 있게 하시고 회복이 있게 하시고 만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도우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수고하는 목자와 목녀들에게 성령 충만함 주시고 섬기는 은사를 주시고 물질의 복을 주셔서 섬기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모든 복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운영하는 사업장과 기업의 복을 주시고 성도들의 모든 생업에 복을 주시고 저들의 모든 직장과 사업장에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힘든 시대를 살아갑니다. 성령이여 저들을 붙들어주시옵소서. 주님이 지혜 주셔서 모든 위기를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주여 도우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에게 하나님 함께 하시고 저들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일할 수 있는 일자리를 주시고 꿈과 비전을 펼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결혼의 문도 열어주시옵소서. 좋은 믿음의 배우자 만나고 아름다운 가정 이루고 경건한 자손을 낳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도우시옵소서. 치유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말씀하시고 성령의 역사하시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걸 감사를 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사야 56장 1절에서 12절까지 같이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들의 모든 짐승들아, 숲 가운데의 모든 짐승들아, 와서 먹으라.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리라 하니라. 아멘. 이사야 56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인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는 이스라엘이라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이 크게 진노하신다는 말씀이 후반부에 등장합니다. 전반부를 살펴보면요, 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앞으로 얼마 있지 않으면 바벨론 포로로 이제 끌려가게 될 것이고, 또 수많은 시련과 어려운 가운데서 힘든 시절을 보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갈 방법은 정의와 의를 행하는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할 본질적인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떻든지, 내가 잘 나가든지 아니면 내가 정말 인생 밑바닥에서 헤매든지, 이스라엘로 비유하자면 부국강병을 누리든지 아니면 포로에 끌려가든지 상황은 관계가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우리의 정의와 의가 달라지는 것이 아니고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지 간에 하나님 말씀은 영원하고 그 말씀은 불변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다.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이다. 하나님의 공의가 마침내 드러날 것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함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구원이 가까이 왔습니다. 주님의 때가 가까이 왔다 이 말씀이죠. 만약 우리의 삶이 영원할 것처럼 그렇게 살지 말아라. 오늘 내 생명이 끝나면 네가 주님 앞에서 뭐라 말할 것인가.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함을 1절에서 말씀합니다. 2절에서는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할 방법을 두 번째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공의와 의를 행한다고 1절에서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방법은 안식일을 지키는 겁니다. 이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한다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안식일은 내 날이 아니라 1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의 날을 주님의 날로 지키지 않으면서 나의 주님으로 인정한다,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주님을 인정한다면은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을 해야 돼요. 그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이 뭡니까? 내 날을 지켜라. 나의 날도 지키지 않으면서 네가 어떻게 나를 주인으로 섬긴단 말이냐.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그것이 바로 더럽히는 것이다. 오늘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이 일을 제대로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다른 거 다 못해도 괜찮아요. 심지어는 우리가 봉사생활 혹은 다른 여러 가지 교회에서 하는 일들, 그거 잘 못해도 괜찮아요. 그거는 잘 못해도 괜찮은데 주님의 날을 주님의 날로 지키는 이것만큼은 잘해야 됩니다. 이것만큼은 어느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정도로 성실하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또 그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 드리는 일이기 때문에 이 날을 지켜서 우리의 성결을 회복하라. 뿐만 아니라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야 하나니. 1절에서도 금방 나온 말씀입니다. 안식일을 지킬 뿐만 아니라 내 손으로 선한 일을 하고 내 손으로 정의를 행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정말 고군분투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해야 할 일이다. 이 두 가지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다.
복이 있는 사람이 누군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도 아니고 건강한 사람도 아니고 또 뭐 권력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 말씀 앞에서 두려워 떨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는 복을 주시는데 그 대상이 누구냐? 그 대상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열려있다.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아라. 이방인이 주님의 품에 들어와서 무엇을 하려고 할 때에, 아, 하나님께서 나를 관로 밖으로 밀어내시겠지. 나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니까 언젠가는 나를 버리시겠지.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안식일을 지키고 선한 일을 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건 이방인이 아니라 이미 이스라엘 사람이다. 갈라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요즘 뭐 한참 갈라친다는 말이 유행합니다만은 하나님은 갈라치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라도 하나님은 갈라치지 않고 우리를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로 보아주십니다. 심지어 오늘 아주 구체적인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방인에 대해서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아라. 이방인을 이제 고자로 비유하는데, 고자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 내시들, 고환을 드러낸 사람들, 남자 구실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말해요. 그 이방인을 그렇게 비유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방인은 관로 밖의 사람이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에 들어올 수 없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인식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신명기 23장 1절 말씀해 보시면은 이스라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전체 연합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부류를 이야기했는데, 그 부류 중에 하나가 고환이 상한 사람들, 또 음경이 잘린 사람들, 그리고 사생자, 암몬 사람들, 모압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스라엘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다 하나님이 막아놨어요. 그런데 오늘 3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 법을 깨버리십니다. 어느 누구라도 하나님을 믿고자 하고 예수 안에서 살려고 하는 사람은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니다. 이 말씀이 왜 중요한가 하면은, 하나님이 만약 이 말씀을 하지 않았으면은 우리 대한민국에 복음이 들어오겠습니까?
우리나라가 복음이 들어온 기점을 1885년으로 잡아요. 물론 그전에도 성경이 들어왔고 다른 여러 천주교도 들어왔고 많은 이제 복음이 들어왔습니다만은 공식적으로 기독교 1주년 할 때는 1885년이에요. 지금 우리가 이제 150주년이 넘었죠. 이제 올해가 2026년이니까. 만약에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안 하셨으면 우리나라에 복음이 어떻게 들어올 것이며 선교사들이 왜 오겠습니까? 그들이 왜 피를 흘리면서 대동강에서 피를 뿌려가며 복음을 전했겠습니까? 양화진 묘지에 가보십시오. 수많은 외국인들이 거기에 묻혀 있습니다. 내 유해를 내 고국 땅에 묻지 말고 이 대한민국에 묻어라. 그렇게 유언하면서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순교했어요. 바로 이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이상 이방인도 이방인이 아니라 그들에게도 복음의 문이 열려 있다. 이건 아주 파격적인 말씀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자신의 어떤 룰을 깨면서까지 이스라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라고 했던 그 사람들도 이제는 하나님께서 들어오게 하시는 이런 놀라운 폭발적인 말씀이 3절 말씀입니다. 6절 말씀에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하나님 안에서 살려고 하고 주님 뜻대로 살려고 애쓰는 그 어떤 이방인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어오게 될 것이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고 그들도 기꺼이 하나님께 예배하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은 예수님도 이제 인용을 하신 바가 있죠. 신약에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아주 참 획기적인 말씀입니다. 누구라도 이곳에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겠다. 여러분, 이미 이 말씀은 솔로몬이 한 적이 있어요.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다 짓고 봉헌합니다. 봉헌할 때에 그 봉헌식 할 때 솔로몬이 기도해요. 그 기도의 내용들이 열왕기상 8장에 다 나옵니다. 그 기도에 여러 가지 중요한 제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제목이 이방인들이 이곳에 와서 기도하거들랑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그런 기도의 제목이 있어요. 야, 이 솔로몬이 참 탁월한 기도를 했습니다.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이곳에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들어주십시오. 이방인도 들어주시는데 우리 택함받은 자녀가 기도하면 안 들어주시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이 7절 말씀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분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지 않습니까? 만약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새벽에 나도 교회 한번 가볼까? 그렇게 해서 새벽에 불 켜져 있는 교회를 가서 기도하면 하나님 그 기도 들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더 잘 들으시겠죠. 우리가 더 하나님 말씀 앞에 사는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놀라운 은혜가 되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선민인 이스라엘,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에게는 더 놀라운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더 잘 들어주시겠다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지금까지 살아가는 우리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더 잘 들어주시겠다. 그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의 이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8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에 끌려간 수많은 흩어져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다 불러 모으시겠다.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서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 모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혹은 택함받은 백성이면서도 아직까지 이 속에 들어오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또한 우리가 이러한 진리의 말씀들을 선포해야 될 그러한 책무가 먼저 믿은 우리에게 또한 있는 줄로 압니다. 마지막 후반부에는 또 좀 반전이 되어서 분위기가 완전 바뀝니다. 이제 포로지로 끌려가게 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또 말씀이에요. 조금 전반부에는 회복에 대한 메시지라면은 후반부에는 이제 또다시 이제 회복되기 전에 이스라엘을 설명합니다. 들의 모든 짐승들아, 숲 가운데 모든 짐승들아 와서 먹어라. 다른 사람들이 이스라엘 침략하라 이 말입니다. 왜 그러냐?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라. 파수꾼을 세워놨는데 그 파수꾼이 적이 쳐들어오는지 누가 뭐 자신의 농장을 해치는지 거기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고 그냥 잠만 자고 그렇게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이 맹인이다. 그러니까 왜 그들이 바벨론에 끌려갔느냐? 전부 다 눈뜬 장님이었다는 겁니다. 눈은 떴으나 맹인이었다.
11절에는 더 심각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했다. 일반 평민들뿐만 아니고 파수꾼뿐만 아니고 지도자들, 제사장들, 오늘날 말하는 목회자들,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갈 길로 가고 이익만 추구했다. 그러니까 왜 그들이 그런 아픔을 당했느냐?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하나도 성한 곳이 없는 거예요. 제사장들은 제사장대로 타락하고 평민들은 평민대로 타락하고 모두가 자기 이익만 추구하고 제사장들은 입에 좀 뭐 물려주면 축복하고 안 그러면 저주하고 일반 평민들은 상한 짐승을 가져와서 제사 드려달라 그러고 사람이 먹어도 안 되는 짐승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린다고 제사 지내달라 그러고 그러니 뭐 이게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손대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손대지 않을 수가 없어요. 12절에 보니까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리라. 지금까지 타락해왔던 그들이 정신 차리지 않고 야, 우리가 또 마시자. 또 부어라 마시자. 또 계속 타락하자. 그런 이제 말씀이 12절 말씀입니다. 자, 이사야 56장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의 말씀도 주시지만 또 한편 우리의 현 상황을 점검하시면서 너희들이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렇게 살면 반드시 하나님이 손댄다. 하나님이 손대시기 전에 돌아오라. 그 말씀들이 56장에 전반적으로 퍼져 있습니다. 오늘 새벽 기도하실 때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회복하지 않으면 우리를 때려서라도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돌이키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매 맞기 전에, 두들겨 맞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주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사랑을 주신 것 주님의 놀라운 은혜임을 알고 하루하루 말씀 안에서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말씀 안에 살려고 눈물 흘리며 피땀 흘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또는 아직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파수꾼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깨어 경성하여서 하나님 말씀 안에 바로 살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살려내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할 때 강력한 성령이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